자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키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노시안 키우기 진행할 건데 저번 영상에서 원정 경기하면서 너무 못했는데 이번 스케줄에 원정 경기가 잡혀 있습니다 그럼 원정에서 달라진 모습을 한번 보여주겠어 바로 시작하죠 Let's do it. 자, 이번 원정 경기, 시카고 화이트 삭스라 진행합니다. 1회 초, 2, 4, 주자 없습니다. 어우씨, 이거 몽골이야. 아 슬라이더! 아, 나 진짜 슬라이더. 화이트 삭스가 1점 먼저 뽑았네요. 2, 4, 주자 1, 2로. 이번에는 슬라이더에 속지 마. 그렇지! 그대로 오는 공 받아치면서 좌측 담장 뒤로 넘어가는 3라 넘나! 그런 어설픈 공을 한복판에 던지면은 바로 날아갑니다. 노시안 시즌 2 0호 홈런. 나이스 배팅 아따, 첫 경기부터 감 좋습니다. 무사, 주저 없습니다. 그래, 빠져라! 우와 방금 뭐야 러닝스로우 너무 부드럽게 던지는데 나이스 수비 5대3으로 역전당했어요 우리팀 이러면 안돼 8회초 무사 주저없습니다 아이 아파요 자 라이언 가자 역전 가자 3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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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라이드 나이스 주로 플레이 판단 좋았어 어 굳이 교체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결과 한번 보죠 오 약속의 팔에 우리가 역전했네요 8대6 나이스 화이트삭스 안타 17개 쳤는데 6점밖에 못 뽑았어 이번에도 화이트삭스랑 3연전 두번째 경기입니다 선취점 먼저 뽑았네요 1 4 주자 없습니다 뿜샷 슬라이더! 야, 나 진짜 어떡하냐, 이거. 슬라이더를 못 참고 있어. 4초, 1사, 주자 없습니다. 어, 진짜 큰일인 게왜 이렇게 슬라이더를 따라 나가지? 뿜셔 그렇지. 이번 슬라이더는 안타로 연결시켜줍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2사, 주자 2, 3루인데 고의사구. 이거 넘겨버릴라 했는데 고의사구 때문에 넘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요즘 생각과 물 오른 라이언 가자! 무료로 긴오 그래도 우리 팀이 이겼어요. 화이트삭스에 원정을 와서 먼저 2승을 챙겨갑니다. 우리 팀 좋아요. 다음 경기 바로 갈게요. 자, 화이트삭스랑 3연전 마지막 경기 2승 먼저 챙겨갔죠. 마지막 경기 1승 추가하면서 수입으로 가자. 1 4사 주자 1우. 으쌰! 잉커스 꽉찬 공! 퍼스윙 3제! 스코어 여전히 0대 0입니다. 이번 원정 와서 꾸준히 안타치고 있는데, 이번 경기는 좀 힘드네요. 그렇지! 말하자마자! 좌스 뛰어보지만, 좌측 담장 뒤로 넘어가는 썰러 홈런! 말하자마자 바로 넘겨주는 노시안 폼 좋아요. 시즌 21호 홈런. 이번 원정 경기 만족스럽습니다. 나이스 배팅! 이사 주자 없습니다. 아 하이패스트 볼 그래도 우리팀이 점수를 지켜됐나봐요 스코어 보고싶은데 한번 보러가죠 홈런이 결승타점이 됐어 경기가 1대0으로 끝났네요 이렇게 화이트삭스 3연전 3승 따옵니다 다음경기 바로 갈게요 오케이 이번 원정팀은 양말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보스턴 레드삭 3연전 바로가죠 이번 원정 들어와서 노시안 타격 흐름이 좋아요 많이 적응했어 1사 주자 1루 아, 조금 높았네 공이 선취점은 레드삭스가 가져갔습니다. 1사 주자 없고 없으면 살아나가 되고. 투자. 가중간쭉 봤습니다. 펜스 맞추면서 가볍게 이루까지 달려가는 노시와 나이스 배틀. 어 떠마 펜스 웅장하다. 고회초 무사 주자 없고 3번 타자부터 시작합니다. 3, 4, 5번 우리가 해야 돼. 간다! 아, 팬스가 너무 높다! 좌측 펜스 넘어왔어, 이거? 와 그린몬스터 넘기던 도시와 9회초 1대0으로 지고 있었는데 1대1로 동점 만들어버리는 야저펜스 엄청 높은 거였는데 상당 그냥 꽂아버리고 나와버리네! 시즌 몇 톤지 못 봤어요! 나이스 웨팅 헤임에 벗겨 주고 좋았어. 하지만, 아쉽게, 보스턴한테 졌습니다. 1대1로 균형을 맞춰놨는데, 2대1로 역전당했네요. 다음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보스턴이랑 두 번째 경기인데, 이야, 여기 홈팬들 관중 엄청 많이 왔다. 이럴 때, 잡아줘야지. 재밌죠? 2, 4, 주자 없습니다. 지금 원정에서 완벽하게 적응을 마친 노시완. 으쌰! 으쌰! 어, 노스윙! 안 들어갔어요. 오케이. 이번에도 슬라이드 빠지는 거올것 같은데, 아, 무서워. 아 이것봐 하하 알고 있으면서 왜 그걸 돌리고 있냐고 우리팀 좋습니다 3대0으로 먼저 리드합니다 2-4 주자 없고 잘 맞은거 같은데 쭉쭉 뻗고 중계서 못잡으면서 너무 야야 야, 이거 뭐야 방금 글러브 맞고 넘어간거 같은데 메이저리그 시즌 23호 홈런 점프했는데 글러브 맞고 넘어간거 같아 나이스 배팅 이렇게 쭉 나갔는데 센터가 엄청 뛰어갔어 어글로브 맞은건가 5대0으로 이기고 있고 1사 주자 없습니다 그렇지 좌이사 앞 안타 저번 원정이랑 이번 원정이랑 완전 달라 분위기가 스라이딩 오케 이 5번 타자 이번에도 카운트가 몰렸어요 투투고 그리고 또 드디어 그렇지 띵 김에 홈까지 슬라이딩 보스턴이 <laughs> 2점 추격했어요 무사 주자 없습니다 센터 앞에 안타 확실히 왼손 투수는 잘 쳐요 오른손 투수의 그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슬라이더를 잘못 치는 건데 왼손 투수는 그런 공이 없으니까 잘 칩니다 한번더 뛰어. 오케이. 런앤 히트. 삼루까지. 슬라이드. 난내 의지를 띄웠는데, 런앤 히트. 좋습니다. 무사. 주자의 삼루. 야, 깔끔하게 또 우이스와 편타. 1점 추가하는 오리올스 예스. 레드삭스 두 번째 경기는 오리올스가 승리를 따옵니다 그래도 레드삭스가 추격은 많이 했는데 어림없지. 다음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레드삭스랑 3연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타율이랑 OPS 많이 올라가 있어요. 1, 4, 주자 1,루. 어좀 빗맞았어 어 근데 우익수 계속 달려가는데 워닝트레 앞에서 잡힙니다 보스턴이 선치점 먼저 뽑아가면서 1사 주자 1루 이럴때 해결해주아져 좌측으로 간다 좌익수 앞에 안타 다시 돌아온 4분타 자라이언 1사 주자 1루 센터 앞에 3루까지 나는, 슬라이드이 2루 주자는, 홈까지 1대1 동점 만들면서 믿고 있었다고! 1, 사 주자 1, 3루. 야 요번에 클린업 타선 뭐야? 1루 주자, 홈까지. 5번 타자, 2타점, 싹쓸리 한타. 나이스 배팅. 3대1로 빠르게 역전 때렸습니다. 스코어 6대3, 무사, 주자 없습니다. 야 왼손 투수한테는 강한 도시환 수비서 아무도 못 뛰면서 우측 담자 넘기는 솔로 홈런 시즌 24호 홈런 이게 아까 통계를 봤는데 왼손 투수한테는 타율이 4R 5푼 정도 나와요 근데 온손 투수한테는 2R 8푼 정도 나옵니다 나이스 패팅 이렇게 보스턴 원정 경기 2승을 따오면서 경기 마무리합니다. 자 이번 경기는 애리즈나 다이아몬드 백스 홈에서 진행합니다 홈에 다시 돌아왔으니까 이번에 홈팬들한테 홈런 치는 모습 좀 보여줘야죠 1사 주자 1루 홈에 오자마자 첫 타석 병사 어 이렇게 홈팬들이 많은데 첫 타석부터 병사 치니까 마음이 좀 그래요 우샤 아쭉 꽂지 못했어 안돼 이게 뭐고이게 홈에 오자마자 지는 건좀 그렇잖아 안타도 못 치고 좀 그래요 두 번째 경기 빡세게 가겠습니다 1사 주자 1루 울샤 아, 아딱 빗맞네 왜 그러지 이번 거는 타점으로 연결해줘야 돼요 그렇지 짝 쪼개지면서 1타점 올리는 1차점 적시타 그래 홈팬들이 원하는 건 이런 거야 득점권 찬스가 계속 오는데 한 번은 살렸고 한 번은 못 살렸으니까 퐁당퐁당으로 한번더 살리고 가죠 보이사고로 갑니다 그렇지 이게 좋은 거야 진짜로 한번 졌을 때 연패로 이어지는 게 아니고 바로 다시 승리를 갖고 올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팀 그게 바로 로시안이 있는 팀입니다 에리즈나랑 홈에서 하는 3연전 마지막 경기 2사 주자 없습니다. 좌중간 뚫어주면서 펜스 원바운드 맞추고 야왜안 뛰어 오 다행이다 오우 다행이다 나이스 배팅 좋습니다 이르타 여전히 스코어 1대0으로 지고 있어요 2사 주자 1루 선발 투수는 그대로 좌측 크게 갑니다 자, 이스 뛰어보면서, 어, 잡히네요. 스코어는 아직까지 1대0입니다. 이거 균형 깨야 돼요. 무사, 주저 없습니다. 안타치고 나가면 균형 깨져요. 부샤! 아, 잘 맞았는데. 중에스플라이 아웃. 오, 균형을 깨트리고 말았어, 우리 팀. 몇뎀에서로 이긴 거야? 스코어 한번 보러 가죠. 오, 4대1로 역전을 했네요. 자 이번에도 홈에서 진행하는데 이번에 홈에 버스턴 레드삭스가 놀러왔습니다 온 김에 양말 색깔 검정색으로 물들여지죠 1회발 1사 주자 1룸입니다 퍼펙트 퍼펙트 우중간 갈라주나요 야 잡지 못하면서 바로 넘어가는 1회발 투런홈런 노시안 시즌 2 5홈런 이러니까 홈팬들이 좋아하지 1회 말에 2점 먼저 뽑으면서 저희팀이 리드합니다 나이스 배팅요호호 보스턴이 2점 따라왔네요 2대2 이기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것도 퍼펙트 퍼펙트 2루까지 뛰어갑니다 어빠른스 어, 슬라이딩 오케이 깔끔하게 2루차 우리팀이 균형을 먼저 깼네요 3대2로 이기고 있습니다 7회 말 무사 주자 1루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 윅스플라이 아웃 좋습니다 보스턴을 홈으로 불러 들어와서 이번에는 저희가 먼저 1승을 챙겨 나가네요 다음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봅니다 우리팀 에이스 민수 방어율 많이 올라갔네요 잘 막아봐 1회 말 2사 주자 없습니다 아 빠른 공은 던질 줄 모. 뭐... 라 뭐야 무사 1루인데 왼손 투수 바로 쪼개버려 왼손 투수는 제가 좀 치죠 뿔샤 그렇지 이렇게 센터 앞에 안타 1루 주자 3루까지는 못가요 1사 주자 1루 2,3인데 아 이거 뛰면 라이아 걸릴 것 같은데 오케이 3루까지 슬라이딩 홈도 쎄! 나이스! 딱 맞는 순간 타구가 짧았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여기서 이닝 종료 우리 팀 깔끔하게 2승 챙겨옵니다 빠딱빠딱 챙겨오는게 너무 좋아 오케이 보스턴이랑 홈에서 하는 3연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스코어 2대1이네요 무사 주자 1루 잘 받아쳤다 센컷 잘 받아치면서 위스 앞에 안타 무사 주자 1루 포볼 왔다 비기닝 찬스 무사 주자 말루입니다 On the base! 깔끔하게, 슬라이딩. 1점 추가하면서 2대2. 동점. 경기장 분위기 좋습니다. 1사, 주자 1삼루. 포볼. 투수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1사, 주자 말루. 다시 왔습니다. 그렇지. 아! 잘 잡았다. 병살로 끝냈지만 1점 따라 붙으면서 동점 만든 거 좋습니다. 역전까지 만들었네요. 3대2로 이기고 있고, 2, 사 주자 3루. 우와! 우측 패스 뒤로 넘어가는 투런 넘어! 노란색 볼때 맞췄어요. 노시안 시즌 26호 홈런. 맞는 순간 팬들도 엄청 환호하면서 세레머니까지 배트플리 나이스 배치 이자, 이자. 실의 말2사 주자 없고 왼손 투수 마음 편합니다. 이렇게 자전간 뒤로 넘어가나요? 와 넘어갔어. 안 진짜로 왼손 투수가 올라오면은 마음이 너무 편해. 노시안 시즌 27호 홈런. 이번 경기 홈런 두 번째 때리고 있습니다. 나이스 베팅 홈에서 진행하는 보스턴이란 3연전 3승 싹 가져오면서 수입을 해버립니다. 8대5로 승리하면서 홈에서 진행한 보스턴 3연전 마무리 짓겠습니다. 노시환이원정 경기도 이제 잘 해냅니다. 빵빵 치면서. 근데 원래 있던 고질병이 고쳐지지가 않아요. 오른손 투수의 바깥쪽으로 빠져 흘러 나가는 슬라이더 계속 따라 나갑니다. 혹시 방법을 알고 계신 분들 있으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